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주식티비입니다. 어, 우리 증시가 많이 좀 흔들렸습니다. 미국 선물지수가 왕창 빠졌기 때문인데요. 지금 미국 선물지수는 어, 나스닥이 일 점 삼 퍼센트 정도 하락하고 있고 에스앤피 오백도 한 영 점 팔 퍼센트 정도 하락하고 있습니다. 최고점에서 이제 피로도를 좀, 어, 느끼는 거죠. 그러니까 고점에서 수익 실현하는 물량들을 소화하는 과정이 필요하고요. 하락 전환을 할 건지 약간 다진 뒤에 다시 올라갈 건지 이제 갈림길에 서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미국에서는요, 트럼프, 어, 이번에 이제 뭐라고 불러야 되죠? 총격? 총격이죠. 트럼프 총격 사건을 아주 그 민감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어, 뭐 계속 그 보도를 하고 있고요. 뭐 뉴스, 뉴스 채널이나, 어, 이런 데서 계속 실시간 뭐 그 총격 사건 나던 날에도 뭐 계속 방송을 하고 있었고요. 그래서 트럼프의 당선을 거의 기정사실화하고 있습니다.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어, 그러, 그런 이제 총격 사건 이후에 미, 중국 관련주들이 좀 많이 떨어졌었고, 그 다음에 트럼프가 이제 그동안에 뭐 강조했던 그런 뭐 업종이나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들썩였다가, 오늘은 지금, 오늘은이 아니라 최근 이제 얼마 동안에 한 일주일 정도 동안에 러셀 지수, 러셀 이천 지수라고 미국의 이제 중소형 종목들을 모아놓은 그런 그 지수가 있는데, 이게 한, 한 거의 뭐 육 개월 정도 횡보하다가 급등을 지금 최근에 며칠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뭘 의미할까? 어, 저는 이제 키 맞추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대형주 위주, 또 우리가 흔히 대형 기술주라고 부르는 그런 종목들을 위주로 나스닥이 질주를 해왔다면, 이제 러셀 이천 지수에 있는 이제 중소형주들이 올라올 때 기다리는 거죠. 그러면 얘네들이 올라오면서 대형주들도 같이 올라간다? 그러면 급등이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 그건 아니죠. 그래서 중소형주들이 어느 정도 올라올 때까지는 대형주들에서는 수-, 이 수급이 좀 빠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거기서 빠진 수급이 러셀 같은 중소형주를 통해서 다시 수익을 추구하고 어느 정도 level up을 한 다음에는 다시 이제 대형주들이 가는 그런 장세가 나올 거라는 걸, 거고, 지금 이게 하락 전환할 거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 구월 금리 인하 전망이 좀 처져야 돼요. 낮아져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설명하기가 좀 어려운데, 지금 구월 금리 인하 역시 사실로 거의 뭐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나스닥 지수 일봉 차트를 보더라도 지금 하락 전환했다는 증거는 아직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미국에서는 이제 고점에서 미국 대선까지 십일월 정도까지 한 십 퍼센트 정도의 그 조정이 있을 가능성에 대해서 경고를 계속 하고 있더라고요. 물론 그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뭐 아직 알 수는 없죠. 근데 그 첫 발을 내디뎠다. 그러니까 그게 하락, 그러니까 하락 전환이 시작됐다고 보기가 어렵다는 거죠. 아직은, 아직은 이르다는 겁니다. 오늘 이제 큰 폭의 만약에 하락이 나온다면 아, 이제 시작했구나라고 진단할 수도 있겠지만 아직은 아니라는 거예요. 아직은. 근데 이제 오늘 미국 선물지수가 왕창 빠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 조정이 나올 수가 있겠다는 생각은 드는데 뚜껑 열어봐야죠. 아직은 알 수 없죠. 선물지수는 그야말로 이제 방향만 잡고 일단 그 현물 시장이 개장, 개, 개장을 해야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은 아직은 전망은 그렇게 한번 해볼 만한데 좀 하락장으로 바뀌는 게 아닌가 하는, 조정장이 오는 거 아닌가 하는 어, 전망을 해볼 만한데, 그렇다고 해서 시작됐다고 말할 수 있는 뭐 어떤 확인된 그런 것들이 아직 나타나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어, 항상 미국이 약간 흔들리면 우리나라 뭐 많이 빠지잖아요. 그래서 오늘 그 증시 조정의 이제 이유는 어, 미국의 영향이다. 절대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미국장이 결국 다시 잘 가야만 우리 증시도 잘 갈 수 있다는 거를 이제 잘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지금 오늘 같으면은 엔비디아 같은 종목, 또 이제 여러 가지 뭐 브로드컴이라든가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라든가 하는 그 이제 에이아이 반도체 쪽이 흔들리니까 대형주들 중에서 사실 그 에이아이 반도체 쪽 종목들만 좀 빠졌거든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오늘 우리 증시에서는 반도체들이 뭐 줄줄이 크게 빠졌고, 그 미국의 그 약간의 뭐 그 혼돈 아니면은 조금 약간의 조정 비슷하게 나오는 그런 것들이 우리나라에 엄청난 충격과 공포를 주는 그런 장입니다. 어, 항상 우리가 이제 좀 더 약하다 보니까 그렇게 흔, 많이 흔들렸는데 이번에도 그런 흐름이 이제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미국 증시를 잘 살펴봐야 한다. 이거를 뭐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코스피는 사백십이 종목이 올랐고 사백육십이 종목이 빠졌습니다.
어, 하락 종목이 오십 종목이 더 많았지만 지수는 생각보다 많이 빠졌죠. 영 점 팔 퍼센트 하락했고요. 코스피 백이 영 점 구오 빠졌으니까 대형주가 좀 더 많이 하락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코스닥은 오백오십칠 종목이 올랐고 천세 종목이 빠졌습니다. 거의 두 배 차이가 났는데 지수는 일 점 이일 퍼센트 하락했고 코스닥 백오십도 일 점 칠일 퍼센트 하락했으니까 대형주들이 오늘 굉장히 좋지 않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코스피 외국인만 팔았고요. 코스닥 외국인 기관 양 매도가 나오면서 개인만 샀습니다. 어, 선물지수 지금 나스닥 일 점 이오, 에스앤피 오백 영 점 칠사 빠졌는데, 빠지고 있는데 이게 지금 그 한 두 시간여 전이었기 때문에 이따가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달러 환율 영 점 오사 퍼센트 하락해서 천삼백칠십칠 원대까지 낮아졌고요. 국제 유가는 일 점 사 퍼센트 떨어져서 팔십 달러대 기록했습니다. 자, 어, 코스피는 어제 해외 증시 강세에도 기술주 약세 등으로 보합권 출발한 뒤에 트럼프발 보호무역 우려 속에 대만 증시가 약세를 보이는 가운데 전기 전자주 중심의 외국인의 매도세가 나왔다. 트럼프가 그 대만이 이제 반도체 이, 이런 것들을 그 미국에서 이제 돈을 많이 벌었기 때문에 이거를 방위비 등등으로 갚아라 이제 이런 좀 강성 발언을 쏟아내면서 대만 쪽 그 증시가 좀 많이 흔들렸습니다. 자, 코스닥은 어제 나스닥 강세 등의 영향으로 상승 출발했지만 반도체와 이차 전지주들이 약세를 보이는 가운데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매도세가 나왔다. 오늘 그 반도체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차 전지도 테슬라만 조금 올랐지 나머지 다른 이차 전지 종목들은 크게 좀 흔들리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 전체적으로는 이차 전지는 아직은 좀, 어, 매수할 만한 그 타이밍이 좀 아니란 생각이 들긴 해요. 근데 상당히 많이 빠졌고 지금 아주 그 과매도 구간에, 어, 굉장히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차 전지 종목들이. 그리고 반도체도 오늘 큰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과매도 종목으로 아마 과매도권에 들어와 있는 뭐 어떤 보조 지표를 들이대더라도, 어, 과매도 종목으로 좀 많이 들어와 있을 것 같고요. 그렇다면 이제 슬슬 이제 매수 타이밍 한번 볼 만한 그런 타이밍이 오는 게 아니냐. 근데 시장이 좋아져야 되고요. 우리 시장이 좋아지려면 미국이 좋아야 되기 때문에 그게 그 미국에서 힌트가 먼저 나오기 전에는 먼저 매수할 필요는 없지 않나. 저는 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시총 상위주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파란색 훨씬 더 많죠. 오른 종목이 신한지주와 셀트리온, 그리고 삼성바이오로직스, 네이버 이렇게 네 종목이 올랐고요. 케이비금융이 보합이었으니까 이제 바이오와 금융 정도가 좀 괜찮았고요. 반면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오 퍼센트대, 또 엘지에너지솔루션, 현대차, 포스코홀딩스가 이 퍼센트대 하락이 나왔고요. 코스닥은, 어, 그래도 좀 나았네요. 실리콘투가 사 퍼센트대, 또 에이치엘비와 클래시스가 이 퍼센트대 올랐고요. 반면에 리노공업이 육 퍼센트대, 에이치피에스피가 팔 퍼센트대, 삼천당제약이 삼 퍼센트대 이런 식으로 빠졌습니다. 오늘 반도체가 크게 하락했다는 거 알 수가 있고요. 자, 업종 보면은 코스피는 섬유의복이 크게 올랐는데요. 인디에프가 상한가, 에프엔에프가 이십오 퍼센트대 크게 올랐습니다. 오늘 뭐 에프엔에프가 이렇게 크게 올랐다는 것이 뭐 섬유의복 업종을 결정지었고요. 자, 의료정밀 업종이 제일 많이 빠졌는데 케이씨텍이 십이 퍼센트대, 디아이가 거의 팔 퍼센트 정도 하락했습니다. 코스닥은 종이 목재 업종이 제일 좋았는데요. 동화기업이 이 퍼센트대 올랐기 때문에 이런 흐름이 나왔고, 코스닥 하락 종목, 하락 업종은 기계 장비 업종이 제일 많이 빠졌네요. 스마트 솔루션즈가 이십이 퍼센트대, 테크윈과 제너셈이 십사 퍼센트대 하락이 나왔습니다. 어, 코스피 의약 상승 종목 대원제약이 오 퍼센트대, 일양약품이 사 퍼센트대 올랐고, 하락 종목은 삼일제약이 제일 많이 빠진 게 삼 점 오육 퍼센트. 그렇게 나쁜 흐름은 아니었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코스닥 제약 상승 종목은 서울제약과 샤페론이 상한가, 지놈앤컴퍼니가 십오 퍼센트대, 삼아제약이 십사 퍼센트대 올랐고요. 하락 종목은 한국비엔씨가 칠 퍼센트대, 그리고 옵투스제약, 에스바이오메딕스, 녹십자웰빙, 브릿지바이오테라퓨틱스, 애니젠, 코오롱생명과학, 대화제약까지가 사 퍼센트대 하락이 나왔습니다. 자, 공매도 거래대금 상위 종목, 코스피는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삼성중공업, 한화오션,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에이치디 현대미포, 조선주들이 공매도가 많이 나왔죠. 최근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렇고요. 코스닥은 에코프로 비엠, 에코프로, 실리콘투, 파마리서치, 동성화인텍 순이었습니다. 공매도 거래 비중이 높았던 종목들, 코스피는 세아홀딩스, 에이치디 현대미포, 한국카본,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이츠한불 순이었고요. 코스닥은 하이록코리아, 동성화인텍, 콜마비엔에이치, 파로스아이바이오, 나이백 순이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트, 나스닥 일봉 차트인데요. 지금 동그라미 친 부분 보시면 지난주에 급락이 한번 나왔다가 지금 반등을 하-, 살짝 살짝 하고 있, 있어요. 음봉을 나-, 만들고 있긴 하지만 오늘도 좀 많이 하락했던 바, 이제 아래 꼬리 끝자리를 보면은 십일선에 정확히 지지를 받고 반등을 해서 오일선 위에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약간의 조정, 약간의 조정이라고 볼 수밖에, 그러니까 없, 없고 지금 이게 하락 조정, 하락 전환했다 이렇게 볼 수 있을까요? 그렇진 않은 것 같죠. 지금은 뭐 십일선의 지지를 확인하고 오일선 밑으로 빠지지도 않는 아주 강한 흐름이 그대로 이어지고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오늘까지는, 그러니까 어제까지는요. 근데 이제 오늘 밤에 어떻게 될지, 또 여기서 오일선이 무너지더라도 십일선 지지를 지난 유월 말, 또 사월 말, 아니죠, 오월 말 이때처럼 십일선 지지, 이십일선 지지 이런 지지 라인들의 그 지지를 보여주면서 갈 거냐, 이것도 좀 살펴볼 필요가 있고, 여기서 이 나스닥을 가-, 지수를 가지고 보면은 하락 전환했다고 보기는 어렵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오늘 이제 반도체 신청을 해주신 이제 세 종목이 다 반도체 종목들이라서 엔비디아를 좀 보여드리면, 엔비디아가 급락이 이제 나오면서 이십일선 지지 라인을 이탈했습니다. 그럼 제가 가로 선을 그어놨는데 이거는 매물대죠. 매물대인데 지금 삼 퍼센트 정도 더 하락을 할 경우, 어, 이제 이 지지 라인까지 추가로 빠지게 되는 그런 상황이다 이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일단, 어, 조금 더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지금 가로선 그어놓은 매물대를 이제 이 매물대는 유월에 저점이었던 자리하고 일치하는데, 이걸 깨면, 깨고 내려가면 아래쪽에 올라오고 있는 파란색 육십일선까지 추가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 백십 달러 부근입니다. 여기까지 하락할 가능성, 추가 하락 가능성이 좀 있다는 걸 감안하시고 지금 매물대 자리에서 지지 확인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자, 지금 페드워치 보면은 칠월 삼십일일에 있을 Fed 미팅에서는 오이오 오오공 금리 현재 수준에서 동결할 것으로 보는 시각이 구십삼 점 삼 퍼센트, 거의 뭐 변함없습니다. 동결, 그러니까 동결할 걸로 거의 확고하게 보고 있는 것 같고요. 문제는 구월입니다. 구월 십팔일 날 있을 Fed 미팅 보면은 오백 오이오 한 단계 낮출 거라는 거죠. 영 점 이오 basis point를 낮추게 될 거다. 이거는 구십일 점 육 퍼센트로 압도적입니다. 오이오 오공 금리 동결할 걸로 보는 시각은 일 점 구 퍼센트, 일주일 전에 이십팔 점 육 퍼센트, 한 달 전 삼십팔 점 오 퍼센트였거든요. 금리 동결이. 그러니까 지금은 구월 금리 인하를 거의 사실로 받아들이는 것 같습니다. 미국은요. 이게, 어, 어제 구십일 점 칠이었는데 일주일 전에는 육십구 점 칠밖에 안 됐었고요. 한 달 전에 오십육 점 칠밖에 안 됐습니다. 점점 점점 아주 강하게 구월 금리 인하를 뒷받침하고 있다. 미국에서는 이거를, 그러니까 금리 인하, 미국 금리 인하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사실 증시가 하락, 여기서 하락 반전한다고 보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금리 인하 기대감이 철회가 되거나 뭐 바뀌는 상황이 벌어지지 않는 한 약간의 조정 이후에 다시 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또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 신청해 주신 세, 이제 세 종목이 전부 다 반도체 종목이고요. ISC, 이오테크닉스, 넥스틴 이 세 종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ISC 보면 보자마자 어, 기관의 매도가 아주 거세게 들어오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삼천칠백 원이 빠졌는데요. 한 달 전에 비해서 만 원 넘게 하락한 수치고, 금융투자가 이 ISC 매, 매수를 늘려가고 있는 것이 유일한 희망이라고 보이고요. 일단 기관의 이 매도세 이게 이어지는 한 아이에스씨의 반등이 나오기가 쉽지 않을 것 같다. 외국인이 왕창 사줘야 되는데 오늘처럼 외국인이 같이 팔기라도 하는 날에는 상당히 큰 폭으로 빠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지금 일단 아이에스씨는 수급이 완전히 꼬였다. 기관의 매도가 거세게 나오고 있다. 이게 확인되는 거고요. 시간외 보면은 영 점 오삼 퍼센트 삼백 원 더 빠졌습니다. 오만 오천팔백 원 기록했고요. 일봉 보면 지난번에 파란색 사백팔십일 선 부근에서 이거 지지받으면 아주 좋은 자리다 라고 이제 매, 그 매수할 만한 타이밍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반면에 그게 깨지면 이제 그 아래로 내려가는 거잖아요. 깨졌잖아요. 그죠? 뭐 이번 주 초부터 깨졌습니다. 그래서 육만 원 딱 보-, 왼쪽에 보시면 육만, 뭐 육만 원 정도 지지를 받았어야 되는데 그걸 못 받고 내려갔고요. 이제 어디까지 열어놔야 되냐? 그 밑에 매물대 오만 이천 원 정도까지 추가 하락할 가능성이 크다. 근데 오만 이천 원 부근까지 내려오면 그때는 매수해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만약에 아이에스씨를 그 매매 전략을 말씀을 드린다면 오만 이, 오만 삼천 원이 깨진다, 오만 이천 원대로 내려간다면 그때 분할해서 조금씩 매수하는 전략. 그리고 지금 가지고 계시다면 오만 이천 원 부근까지 좀 밀리더라도 그냥 가지고 갈 수밖에 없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뭐 비중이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지만, 다만 이 오만 이, 지금 오만 육천 원대 마저도 다시 재차 하락한다. 그러면 역시 비중을 좀 줄여놓는 게, 뭐 그게 오 퍼센트든 삼 퍼센트든 뭐 열 주든 비중을 좀 줄여놓는 게 좋을 것 같고, 오만 이천 원 부근까지 가면 반등하는 타이밍 맞춰서 분할 매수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오테크닉스입니다. 이오테크닉스도 최근에 육 거래일 동안 뭐 아니면 칠월 구일 하루 빼고 칠월 오일부터 계속 개인만 사고 있고 외국인은 매도, 기관은 더 세게 매도 우위로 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크게 하락했고 다시 십구만 원대 초반까지 오늘 많이 밀렸습니다. 이십일만 원까지 갔다가 십구만 원대 초반까지 단숨에 밀려 내려왔고요. 뭐 연기금, 사모펀드 다 팔고 있는데 금융투자가 계속 사주고 있는 게 역시 유일한 또 희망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시간을 보면은 일 점 사일 퍼센트 이천칠백 원이 빠진 십팔만 팔천구백 원. 뭐 십구만 원이 문제가 아니라 십팔만 원대까지 밀려서 내일도 큰 폭의 하락이 예상됩니다. 자, 그러면 어, 지금 주가가 오늘 일봉 기준으로 보면 노란색 이십일선의 지지를 정확히 받았거든요. 근데 지금 주가 시간외가 일 퍼센트 넘게 하락을 하면서 지금 십팔만 원대까지 밀렸잖아요. 그러면 다 이제 그 아래쪽에 어떤 자리까지 추가로 밀릴 수 있을까? 분홍색 선이죠. 분홍색 선은 이백사십일 선이고요. 한 십팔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자리가 십칠만 원대 후반, 십칠만 한 팔, 구천 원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대략 십팔만 원 정도까지 추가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역시 이백사십일 선 근처까지 오면 그때는 매수, 이렇게 전략을 좀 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넥스틴도 볼까요? 넥스틴도 딱 열자마자 개인만 계속 사고 있고 외국인 기관은 계속 팔고 있습니다. 그래서 칠만 사천 원까지 갔던, 한 달 전에 칠만 사천 원이었던 주가가 오만 원대까지 밀렸습니다. 이제 금융투자는 역시 사고 있습니다. 금융투자가 반도체를 전체적으로 사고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외국인 기관이 계속 팔고 있는 이 수급이 완벽하게 꼬여 있는 상태입니다. 시간외는 일 점 영일 퍼센트 육백 원이 오른 육만 이백 원 기록했고요. 육만 원 정도를 기준으로 보는 것 같기도 합니다. 자, 일봉을 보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육만 원짜리가 매물대였는데 여기를 깨고 내려갔습니다. 육만 오백 원 정도 자리입니다. 그래서 내일, 어, 육만 원 이상, 육만 오백 원 정도 회복하는 모습이 나온다면 지금 매물대에서 지지를 받는 거고요. 아니, 만약에 여기서 더 빠진다면 그 아래 매물대 오만 칠천 원까지 추가 하락할 가능성이 좀 있다.
어, 그런데 이제 어쨌든 지금 육만 오백 원 정도 이 자리를 기준으로 해서 지지를 확인한다면 그때는 다시 매수. 왜냐면 너무 많이 빠져 있기 때문에. 아래쪽에 스토캐스틱 같은 지표를 보시면 지금 굉장히 그 과매도권에 내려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아까 이제 아이에스씨도 마찬가지였는데 어쨌든 넥스틴도 과매도권에 와 있기 때문에 반도체 업황 전반이 어떻게 가느냐 여기에 따라 좀 달, 다른 그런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지금 선물지수 보면 다우는 마이너스 칠십칠, 에스앤피 오백은 마이너스 사십육, 나스닥이 마이너스 이백육십칠, 그 다음에 러셀 지수가 있는데 이게 중소형주 모아놓은 마이너스 일 점 삼이니까 뭐 보합, 약보합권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지금 이제 미국 나스닥 개장까지 한 시간 한 오십 분 정도 남아 있는데요. 어, 지금 보니까 다우는 마이너스 백사십칠, 에스앤피 오백은 마이너스 육십일, 나스닥은 마이너스 삼백삼십, 낙폭을 엄청나게 키우고 있습니다. 큰 하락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어, 그렇다면은 지금 속보가 하나 나왔는데요. 그 엔비디아 시간외, 지금 사전 시간외에서 엔비디아가 좀 크게 빠지고 있다는 그런 소식이 나오고 있는데, 잠깐만요. 제가 지금 이 엔비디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시간외가 어떤 상황인지. 아우, 마이너스 사 퍼센트 넘게 하락하고 있네요. 시간외에서. 그렇다면 반도체들 한 번 더 큰 하락이 예상되고요. 지금 엔비디아는 사 퍼센트, 에이에스엠엘 홀딩스가 팔, 마이너스 팔 퍼센트, 에이엠디가 마이너스 사 점 오, 퀄컴도 마이너스 사 점 오. 어, 미국의 이 반도체들이 조금 좋지 않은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마이크론, 마이크론도 마이너스 사 퍼센트, 또 인텔, 어, 보합이네요. 인텔은 약보합입니다. 오, 오늘 뭐 상당히 많이 빠질 것 같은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고요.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 마이너스 삼 점 칠 퍼센트, 또 브로드컴 마이너스 삼 점 칠 퍼센트. 지금 대형주들이 아주 크게 하락, 완전 급락이 나오겠는데요. 오늘 어, 이 반도체는 그렇고요. 이차전지는 테슬라가 마이너스 이 점 일 퍼센트. 아, 전체적으로 조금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미국 증시가. 어, 뭐 그렇다면은 지금 상당히, 어, 우리 증시에도 좀 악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드네요. 지금 사-, 굉장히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어, 나스닥이 선물지수가 마이너스 삼백삼십오까지 밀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오늘 미국 증시는 큰 폭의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 큰 하락으로 이제 시작할 가능성이 좀 크다는 생각이 드네요. 엄청나게 빠지고 있습니다. 뭐 러셀 지수도 마이너스 십구까지 밀렸습니다.
자, 오늘은 이 정도 하고 미국 증시 이따가 개장하면 좀 살펴보면서 어, 내일 장 준비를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